안녕하세요. 멋쟁이 일일구 하수구 밥세층입니다. 오늘은 강릉 대관령자연휴양림 전망대 올라와서, 그러니까 전망대까지 어, 맨발 걷기, 아, 맨발 걷기 해서 전망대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이 경포호. 어제 뭐 버스킹 뭐 대회, 예, 요거 호수 앞에서 하고 있던데, 와, 다행히 오늘 날씨가 삼십이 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는데, 다행히 오전에는 지금 한 열한 시 정도 되는데 바람이 중간중간에 선선하게 부네요. 일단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강릉 대관령자연휴양림 금강나무 숲길 늘 한번 한 십몇 년 전에 한번 오고 세월이 흘러서 이렇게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되었네요. 아, 우리나라 최초 국립 자연휴양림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비가 와서 접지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한번 찾아오십시오. 아, 애벌레가 하나가 열심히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땅인데. 영차 영차. 야, 내가 이거를 줄을 딱 끊어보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우와.
오, 빨리 올라가는데요.
안녕하세요. 지금 맨발 걷기 이제 한 바퀴 돌고 내려왔는데, 산림복합체험센터에서 왼쪽으로 지금 저 표지판이 있는 저 길로 해서 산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이제 정상에 그 전망대 있고 노무현 대통령 쉼터 있고, 그래서 한 바퀴 빙 돌아서 이제 이쪽으로 내려오는데, 실질적으로 맨발 걷기 하기에는 내, 내려오는 장소는 여기보다는 그 여기서 출발해서 올라가서 정상의 전망대 노무현 대통령 쉼터까지 갔다가 다시 반대길로 왔던 길로 내려오는 게 맨발 걷기 하기는 좋습니다. 그냥 저희처럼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내리막길이 자갈이 많아 가지고 맨발 걷기 하는 장소는 그렇게 추천을 하지는 않습니다. 등산하시는 분들은 뭐 등산 코스로는 몰라도 그 맨발 걷기 하시기에는 왼쪽으로 여기 주차하시고 산림복합체험센터 왼쪽 저쪽으로 가셨다가 전망대에서 다시 되돌아 나오시는 게 맨발 걷기 하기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산림, 산림체험 하고 뭐 여기 위생복합시설 같은 주차장이니까 여기서 주차하시고 주차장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전망대 노무현 대통령 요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게 맨발 걷기 하기는 좋고, 여기서 맨발로 내려오기는 코스가 가파르고 자갈도 많고 추천하기에는 맨발 걷기는 뭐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왔다가 다시 되돌아가는 게 낫겠네요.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렇게 해서 맨발 걷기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